네, 안녕하십니까. GSMC 실버패를 수여받은 분당탑센터 샤론로즈 마스터 노하은입니다. 네, 우선 고 세일즈 마스터 캠프가 생긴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나 반가웠습니다. 사업자를 위한 체계적인 입문 교육 시스템을 본사에서 다양한 전문가들을 섭외하고 성공의 팔 단계와 팔 코어를 직접 정형화된 단어로 학습 노트를 만들어 주었다는 것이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했고, 우리 분당 탑센터에서는 사업자를 위해 만들어준 이 시스템이 실행되고 사업자들에게 적용될 수 있는 것을 고민하고 연구했습니다. 첫 번째로 이월 시범 운영 기간부터 기존의 사업자들, 사업을 진행하던 사업자와 직급자 모두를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독려했습니다. 고세마가 어떻게, 친, 어떻게 신청하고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교육했고, 교육했던 것을 토대로 유튜브로도 촬영해 직급에 상관없이 나부터 이 시스템에 들어와 배부자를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본부장님 산하별로 이월 시범 운영 기간 때 서포터로 신청을 완료하신 분들의 명단을 모두 적어서 단톡에 제출하도록 안내를 했고요. 여기 보여지는 것은 일부분이고 실제로는 더 많은 직급자분들이 나부터 신청해서 적극적으로 배우고 나의 미래 파트너들을 초대하자라는 마음으로 많은 분들이 시범 운영 기간부터 신청을 했습니다. 시범 운영 기간부터 적극적으로 배워나간 덕분에 정규 과정이 시작된 일 기에서 서포터와 팀원 모두 참여율 일 위를 차지하는 좋은 성과도 거둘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매주 월요일 센터에서 출근해 아침 조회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GSMC 주제 영상 시청을 아침 조회 시스템에 넣어 함께 시청하도록 했습니다. GSMC 주제 영상 시청, 굿모닝 애터미, 스피치, 그리고 저희 센터에서 리더 메시지로 운영하고 있는 애터미로 인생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 이런 순서대로 매주 진행하는 아침 조회에 GSMC 시청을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각 서포터별로 주 일 회 만남과 만약 직접 만나기 어려울 때는 줌으로라도 만나 서로 자장격지 행동 습관을 체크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적극 독려했습니다. 어, 이 시범 운영 과정에서 서포터별 가지고 있는 역량에 따라 학습 노트에 있는 성공의 팔 단계를 팀원들에게 안내하는 데 있어 많은 차이가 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고요. 이 점을 보완해서 주 일 회 GSMC 학습 과정에 맞춰 센터 시스템에서 성공한 리더들이 이 GSMC 학습 노트에 나와 있는 성공의 팔 단계로 강의를 줌으로 진행했고요. 서포터들은 팀원들이 이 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안내하여 역량이 부족한 서포터도 팀원들을 잘 이끌 수 있도록 센터 시스템으로 보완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 기, 삼 기 때는 학습 노트를 활용해 금요탑 GSMC 성공의 팔 단계 강의를 센터 직강으로 시작해 GSMC 팀원과 서포터 모두 센터에 와서 강의를 듣고 끝난 후에 함께 모여 자장격지 행동 습관을 체크하고 학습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GSMC 학습 노트 파일을 다운받아서 이렇게 강의 피피티로 활용할 수 있도록 편집해서 성공의 팔 단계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센터에 모여 각 주차별 학습 과정에 맞춰 학습 노트의 내용을 토대로 성공의 팔 단계 강의가 진행이 되었고요. 센터 차원에서 역량 있는 성공자들과 리더들이 나서 학습 노트의 내용을 강의해주니 서포터들 입장에서는 팀원들을 안내하는데 많은 부담이 줄어 지에스엠씨를 진행하는데 큰 도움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많이들 해주셨습니다. 강의가 끝나고 난 후에는 이렇게 팀별로 모여서 애프터 미팅을 진행하며 자장격지 행동 습관을 체크하며 후속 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렇게 센터 시스템 안에서 GSMC 과정이 이루어지니 서포터들 입장에서는 일일이 찾아가며 팀원들을 관리해야 하는 수고로움이 줄어들었고 후속 관리 또한 시스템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게 되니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때 강의한 내용들은 녹화해서 애터미탑 유튜브에 업로드해 참석하지 못한 분들과 한국에 있는 오십여 개의 탑센터에도 이 강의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분당 탑센터가 아니더라도 함께 들을 수 있도록 안내하니 많은 센터장님들이 큰 도움을 받으셨다고 네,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학습 노트를 제출받아 팔 주간의 주제학습, 학습 노트 자장격지 행동 습관을 성실히 수행하신 분들에 한해 자체적으로 수료식과 수료증을 발급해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였고, 이를 통해 반드시 끝까지 해내야겠다는 성취 의욕 또한 불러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저희 분당 탑센터의 시스템 운영의 핵심은 본사의 시스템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어떻게 하면 본사에서 사업자들을 위해 만들어준 훌륭한 교육 시스템들이 실제로 적용되고 실행될 수 있도록 고민하고 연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결과를 실전에 적용시켜 실행하는 것이 센서, 센터 시스템 운영의 핵심이라 생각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센터는 각 지역에 흩어져 사업자들을 직접 대면해 본사와 이어주는 접점에 있기 때문에 이것이 교육센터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에스엠씨가 잘 적용되고 실행될 수 있도록 노력한 결과 이렇게 좋은 성과를 이룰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함께 노력해주신 우리 분당 탑센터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상 분당 탑센터 샤론 로즈 마스터 노하은이었습니다.